민선 육 기 광주시가 중국과 친해지기 사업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청의 외국어 교육 정책은 엇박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김재화 기자입니다.
최근 광주시는 중국과 친해지기 사업의 일환으로 광주 칭화 자동차 포럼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주시는 중국 관광객 유치 협약 등의 활동을 벌이며 적극적으로 중국과 친해지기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듯 광주시는 친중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광주시 교육청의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외국어 교육 정책이 영어에 편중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김용직 광주시의원은 최근 이천십칠 년도 시교육청 예산심의에서 외국어 교육 예산 중 구십칠 퍼센트가 영어 교육에 치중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교육청에서 실시하는 외국어 교육 예산 중에서 영어가 차지하는 부분이 구십칠 퍼센트, 그다음에 이제 중국어를 비롯한 나머지 기타 외국어가 삼 퍼센트밖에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안보는 미국에 많이 편중돼 있지만 경제는 지금 중국과 교역량이 가장 많고 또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외국인 관광객의 절반 이상이 중국인들이거든요. 앞으로 또 중국에 대한 의존도나 교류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다고 봤을 때는 중국어나 일본어, 기타 외국어에 대한 비중도 저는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교육청은 영어 교육 관련 예산 팔십칠억 원 중 원어민 인건비가 칠십억 이상이 투입된다고 해명했습니다. 인건비를 뺀 외국어 교육 예산 중 제이 외국어 비율이 십삼 퍼센트라는 겁니다. 또 시교육청은 국제적 인재 양성을 위해 중국어, 일본어 등 교육 예산을 내년도 추경 예산을 통해 점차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건비 부분을 간과해서 보면 안 되는데, 우리가 그 영어과 원어민 강사들을 어, 사용하고 있고 또 영어 회화 전문 강사를 저희들이 고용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그 인건비가 사실은 우리 쪽 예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과의 교류 확대를 위하여 단위 학교 국제교류 학습 지원해서 예산을 많이 투입하고 있고요. 지금 특히 올해는 열 학교를 투, 그 지원했는데 내년에는 열두 학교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광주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교육 정책도 이에 발맞춰 제이 외국어 교육 예산 추가 편성이 필요합니다. 씨엠비 뉴스 김재화입니다.